이 시간 신구 임원 교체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 임원들 앞으로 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 임원들 앞으로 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 사장님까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4회기 임원들 앞으로 나오셔서 이 시간 그동안 1년 동안 수고해 주셨는데,
의장, 지금 의견이 나온 것을 의장이 그렇게 해석할 게 아니라 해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선관위원장 입장에서는 그것이 선관위원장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지금 법을 다시 보니까 그것이 다수의 후보자에 의한 것이라고 하는 특정이 안 돼 있습니다. 법이 특정이 안 돼 있는데 그 해석이 가능한지 그래서 논의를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회칙위원장님 혹시 나오셔서 혹시 이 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후보가 다수일 경우라고 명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회장, 부회장은 출석회원 3분의 2 이상의 득표자로 하도록 되어 있고요. 공천위원회가 추천하는 사람은 출석회원 과반수의 찬성을 받은 사람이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공천위원회가 신중하게 어떤 한 후보를 정했기 때문에 그분은 과반수만 얻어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공천의 1차 심사를 지난 사람은 과반수 해도 괜찮겠지요. 그런데 그냥 이 플로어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투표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때는 이 2명 이상이 될 때는 계속해서 한 사람이 3분의 1을 못 얻을 때, 그럴 때 3차 투표에서 출석회원 과반수로 하자는 그런 회칙의 제정의 그런 의미가 있고요. 한 사람을 가지고 투표를 하게 될 때는 출석회원 3분의 2 이상의 그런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서 회장이 되는, 이것이 현재 우리 회칙을 제정했던 때의 의도이고 또 현재 회칙의 그런 내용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회장 부회장 선거는 그 신임 회장님께서 나중에 취임 이후에 하시는 걸로 하시고요. 임원 교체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4기 1년 동안 그동안 수고해 주셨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인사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고한승 목사님 부회장으로 1년 동안 열심히 수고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또 우리 평신도 부회장으로 육기철 장로님께서 1년 동안 수고해 주셨습니다.
우리 총무로 김동호 목사님께서 1년 동안 수고해 주셨습니다. 서기 최재형 목사님께서 1년 동안 수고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서기 양혜진 목사님께서 1년 동안 수고해 주셨습니다. 또 회계 두 분이신데 한 분은 우리 김건일 장로님께서 1년 동안 수고해 주셨고 우리 최다니엘 사관님께서 1년 동안 수고해 주셨습니다. 또 이사장님과 건축위원장으로 1년 동안 우리 이수석 장로님 수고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1년 동안 수고하신 우리 임원들이 우리 회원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돌아가시길 바랍니다.